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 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묘지라도 좀 다녀오셨습니까? 네. 이제 보통 이제 위령 성월이 되면 이제 우리 교황님들도 그렇고요. 해외에서는 이제 묘지에서 같이 미사를 하곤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서랑은 좀 다르죠. 우리는 묘지가 우리는 좀 가깝지만 보통은 멀리 있고 또 이렇게 또 대규모로 잘 된 데를 찾기가 어렵죠. 한번 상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마을이 있고 우리 성당이 하나 지어져 있고 이 성당에 정말 수많은 신부님들이 거쳐가고 수많은 신자들이 있고, 그렇게 이 땅에서 신앙을 지켜가고 모범적으로 살았던 분들이 죽음이 그 옆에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그곳에 모여서 미사를 하고 그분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부르면서 기억하고 그분들이 지켜낸 신앙들, 아름다운 일화들을 나누면서 우리의 삶, 우리가 가야 할 죽음, 그 너머의 부활, 그 너머의 희망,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미사를 한다면 어떻겠어요? 참 아름답겠죠? 상상만 해도 좋죠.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가 늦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좀 그런 게 필요해요. 본당에 대한 사랑, 본당에 대한 사랑 속에서 이 신앙을 지켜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역사 속에 차근차근 쌓여가는 그 이야기들이 사실 필요합니다. 예. 그 아름다운 본당 공동체 안에 올 때마다 아, 내가 좀 흐트러졌구나. 네. 그리고 그 부활을 향해 희망하면서 하루하루 선과 사랑 속에 살아가는 이들을 보면서 아, 내가 또 잠시 잊었구나 라고 할 만한 든든한 영적 공동체가 필요하죠. 여러분 해주실 거죠? 네. 막 맨날 이사 다니고 막 이 본당 갔다 저 본당 갔다 <laughs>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본당을 좀 지켜내 주신다면 하느님이 참 예뻐해 주실 겁니다. 저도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이제 납골당을 가면 깜짝깜짝 놀래요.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면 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갔고 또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 일찍 갔을까라는 분들이 정말 많죠. 피지도 못하고 꺾여버린 젊음도 있을 것이고, 정말 어떨 때 보면은 야, 이때 가면 안 되는데 하는 분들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런 장면들을 보고 나면 가슴이 어떤가요?
네, 나는 살아서 다행이다. 뭐 그래요? 아니죠? 뭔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아니, 왜 하느님은 이들을 이렇게 빨리 데려가셨을까? 하느님은 왜 그들을 지켜주지 않으셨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네. 그에 대한 답은 사실 성경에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뭐 일독서만 하더라도 어떻죠? 죽음, 이른 나이에 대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죠. 사실 우리가 이렇게 뒤에 붙여놓은 두 분의 성인들도 사실 굉장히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죠. 그러나 결코 짧지 않았던 충만한 인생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좀 빨리 가고 싶었는데 좀 늦은 것 같아요. <laughs> 벌써 이제 40이 넘어갔으니까 오래 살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하고 가야 되겠죠. 저분들처럼 10대 혹은 20대 이때 삶을 완성하고 주변에 빛을 주고 영감을 주고 완성된 채 갔으면 참 좋겠지만, 저는 이제 해야 할 몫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분들의 생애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해주셨고 또 우리 인류의 죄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슬픔에 젖어 있는지 우리는 같이 아파하셔야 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서 죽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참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죄 없는 아이들의 죽음도 있죠? 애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그 시간 태어났던 아이들이 모조리 죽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이죠. 그리고 한 죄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상적인 죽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라자로와 어떤 부자의 죽음도 있죠. 정말 세상에서는 비참하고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 것만 같은 죽음이 하늘에 오르는 경우도 보고요. 그리고 정말 비참하게 죄인으로 살았지만 마지막에 천국으로 갔던 십자가 옆에 매달렸던 도둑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죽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신 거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죽음 그리고 그 너머의 부활에 대해서 온 힘을 다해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걸 이 말씀을 통해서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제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마르타, 마리아, 라자로는 아닌데? 라자로 맞나요? 왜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마르타, 라자로? 말을 안 해줘. 크게 해줘봐요. 라자로 맞죠? 네, 맞죠? 라자로가 둘이 겹쳐가지고 내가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아무튼 예수님이 그때 굉장히 슬퍼하십니다. 맞죠? 굉장히 슬퍼하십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누군가 죽을 때 슬퍼하신다는 것에 공감하고 같이 울고 그리고 같이 그 앞에 찾아가 주시고 어떡하죠? 그 죽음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그를 다시 생명으로 불러 일으키시죠. 아무튼 예수님이 이렇게 하느님께서 죽음을 대하고 우리와 함께하는 여정들을 보면 정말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여러분보다 더 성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남편의 죽음, 성 요셉의 죽음, 또 아들의 죽음도 마주하면서 우리가 겪게 될 아픔 이런 것들을 모두 알게 되셨죠. 우리는 사실 죽음에 대해서 더 많은 얘기들을 나눠야 됩니다. 제가 뭐 오늘도 짧게 얘기를 드린 거긴 한데 집에서 죽음에 대한 얘기를 나누세요? 안 나누세요? 나누면 입을 막 막죠? 하지마, 얘기하지마. 막 그러죠? <laughs> 근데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더 많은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내가 겪게 되는 갑작스러운 고통과 죽음에 대해서 말을 안 한다는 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 눈앞에 있는 예수님의 고통과 죽음과 또 내가 그 신비와도 맞닿지 못하게 돼서 어느 순간 내가 원하지 않는 고통과 죽음이 왔을 때 우리는 완전히 무방비 상태, 희망도 없고 절망 속에 빠진 상태가 돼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린 평소에 나는 어떻게 죽고 싶어? 그리고 죽음 너머엔 무엇이 있다고 확신해? 난 그 죽음을 준비해서 지금부터 이렇게 할 거야. 예, 라고 자주 대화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노후 준비만 얘기하잖아요. 예, 나는 말이야 늙어서 버킷리스트가 있어. <laughs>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언제 갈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죠? 아무튼 이 오늘 아까 이제 첫째랑 둘째 미사 때 얘기했던 이 복녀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키아라 루체라고 하는데 이분이 17살 때 암 진단을 받고 이제 20살쯤에 이제 세상을 떠난 이야기입니다. 들으신 분들도 있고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아무튼 그 젊은 나이에 두 분도 다 <laughs> 갑작스러운 병과 고통 속에서 세상을 떠나셨죠. 이분도 똑같이 그런 일을 겪으면서 참 뭐랄까요, 그 고통과 마비, 하반신 마비까지 오셨는데 나중에는 이 고통을 주님께 봉헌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몰핀 주사까지 거부하면서 이제 그의 생을 아름답게, 그러니까 아프면서 계속 예수님과 대화를 하신 거예요. 저한테 처음에 원망도 많이 하셨겠죠? 제가 왜 이렇게 아파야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하시다가 결국 주님과 대화하시다가 어떤 다른 우리가 무의미하게 생각하는 고통과 죽음의 의미들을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만나게 됐겠죠. 그리고 결국 모든 것을 할 수 없게 됐을 때, 아, 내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게 고통밖에 없는데 이 고통마저도 내가 몰핀으로 의식을 잃어버린다면 내가 이 순간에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은가라는 결론을 내린 뒤 그 다음 고통을 참아가며 주님께 봉헌하는 삶, 그 삶을 살았던 한 복녀의 이야기를 이제 오전에 드렸습니다. 인상적인 건 이분이 이제 장례를 일일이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이분이 계획한 장례는 이제 사람들이 그 미사 때 우울한 노래를 안 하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연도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우리가 이 부활이라는 기쁨의 잔치에서 곡을 해야 되는지, 어떤 쓸쓸한 노래를 불러야 되는지 이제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더 큰 희망, 더 큰 사랑을 자극할 수 있는 노래들이 필요한데 이분이 그걸 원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노래를 불러다오, 불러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예수님의 신부로서 가기 때문에 하얀 드레스를 입고 관에 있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죽을 때 읽어질 독서 복음은 이걸 해주세요 라고 다 정해놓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죽을 때 뭐 입고 싶어요?
네, 입을 옷 있어요? 네, 저도 이제 언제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아름다운 제의를 입고 누운 관 속에 눕는 게 소원이고, 제가 지금은 정말 보잘것없고 비참하지만 많은 선행들을 하고 사랑을 나눈 뒤 그분들의 기도 속에 세상을 떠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정말 성모님에 대한 노래들을 아름답게 불러준다면 저는 기쁘게 세상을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음은 뭘 읽어야 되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그 장례미사 때 복음 여러분이 정해진 것들이 꽤 많이 있는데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이 교황님이 교황직을 시작할 때 모토가 있잖아요. 예, 이 말씀을 위해 내가 세상에 왔다라는 것들이 확신이 드는 어떤 구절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만날 수 있다면 그걸 하나 정해놓고 매일매일 이렇게 그러니까 애들 있을 때 여러분 뭐 가족들하고도 온 분도 있는데 자녀들한테 이러는 거예요. 이제 밤에 잠들기 전에 예, 엄마 죽으면 이거 읽어줘. <laughs> 그리고 <laughs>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엄마는 이게 마음에 들어. 엄마는 이렇게 살고 싶거든. 엄마의 죽음은 이랬으면 좋겠고 엄마가 하느님 만날 때는 이런 모습이면 좋겠어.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정말 아이들에게도 아, 죽음이라는 게 가까이 있구나. 그리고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것들은 정말 죽음 뒤에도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이들과 공유한다면 아이들은 더 의미 있는 일, 아름다운 일에 자신의 인생을 기꺼이 바칠 겁니다. 이거는요, 교황님이 청년들하고 마주할 때마다 항상 하시는 얘기 중 하나예요. 청년들에게 항상 부탁을 합니다. 세상에 휩쓸리지 말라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 엊그저께 우리 레오 교황님이 젊은이들, 교육자들, 학생들하고 나눈 얘기 중에 하나는 알고리즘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게 하지 마라.
인터넷에 관광객으로 남지 말고 인터넷 시대의 예언자로 살아두라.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소비하고 보고 알고리즘이 가란 대로 가고 생각하는 대로 하고 이걸 사라 그러면 사고 저걸 사라 그러면 하고 이걸 먹으라면 먹고 이렇게 노예처럼 살잖아요. 그게 우리를 결정하게 하지 말고 우리가 작가가 되고 우리가 더 아름다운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되고 이것을 이용해서 무엇을 퍼뜨려야 되고 어떤 삶을 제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라는 말씀을 하시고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세상이 달려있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그냥 태어난 김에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태어난 목적이 있고 그것을 이뤘을 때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기쁘게 만날 수 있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아무튼 여러분이 기억하고 싶은 분들 있죠? 네, 기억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고, 어쩌면 여러분의 삶이 아유, 왜 이렇게 뭐랄까, 활기가 없고 때론 의미도 없고 때론 우울하기도 하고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더 큰 재미를 찾아다니는 것에 시간을 허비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때 바로 우리가 봐야 될 건 부활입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쏟아져 내리면 여러분의 아주 작은 삶의 활동들, 선행들, 심지어 오늘 방금 말씀드린 대로 병원에 누워있는 젊은 청년이 고통을 봉헌한 것만으로도 세상에 빛이 됐지 않습니까? 부활을 향해 있었기 때문이겠죠. 모든 영적인 치유제는 상담이 아니라 부활입니다. 예, 그분의 약속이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의 희망을 단단히 한번 점검해 보시고 돌아가시면 가족들과 함께 나의 죽음, 나의 장래, 그리고 나의 소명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시면 좋겠어요. 예. 하실 수 있겠죠? 네. <laughs> 꼭 하시고, 그러면 정말 많은 얘기들 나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첫째, 둘째, 셋째 미사에 독서복음도 읽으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는지에 대해서도 나눈다면 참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무튼 모든 영혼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 우리 잠시 묵상합시다.